오늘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본문 말씀인데, 사실 이 십사 절까지 말씀은 악인의 형통, 의인의 고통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부터는 또 그 반전됩니다. 어, 십칠 절부터는 어떤 말이 나오냐면은 의인의 형통과 악인의 고통이 반대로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삽은 어, 성소의 성전의 성가대 대장입니다. 레위지파로서 어, 이 사람이 어, 세상으로 볼 때, 육신으로 볼 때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세상으로 볼 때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세상을 눈으로 들어 세상을 보니까 일 절에서 십사 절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거는 바로 내 육신으로 보면은 세상은 정말 어, 어, 너무 가난하는구나. 그렇게 일 절에, 어, 일 절에 뭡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마음이 정결한 자의 선을 행하나 이 절에는 넘어진다 했잖아요. 무엇을 보고 넘어지느냐? 삼 절에 보이 악인의 행통함을 보고 넘어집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를 그렇게 질투하고, 그러니까 세상으로 볼 때, 아, 이 정말 우리가 예수 믿는 게, 하나님을 어, 경외하는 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게 정말 힘들구나. 그렇게 육신으로 보면은 그렇게 생각이 되는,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칠십삼 편 일 절에 정결한 자의 선을 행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지만은 이 절은 악인의 번영으로 인해 믿음, 믿음이 약해집니다. 삼 절은 악인의 행통에 대한 질투심이 발생합니다. 사 절에서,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한번 봅시다. 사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은 고통도 없고 그 힘이 강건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어, 그들에는 고난도 없고 사람들이 재앙이, 재앙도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고난도 없고 사람들이 재앙도 없고, 그리고 교만이 그들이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다. 그렇게 교만하고 하나님을 없다 하고 하나님을 대적해도 할지라도 그들은 마음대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살찜으로 눈이 솟아나며 그 소득은 우리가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보다 소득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능력하며 악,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그만하게 말하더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무슨 뜻이냐? 하늘에 두는 하늘은 하나님을 뜻하고 두고라는 것은 대적하다는 뜻입니다.
영어로 보니까 by lay claim to heaven, 하늘을 어, 하늘에 대고 주장하는 뜻이에요. 그래 두고 가라는 뜻은 잘못되고 하늘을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다. 그들의 혀는 세상입니다. 세상을 어, 장악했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마음대로 입술을 놀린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러므로 그들의 백성은 이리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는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그들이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볼지어다 이들은 악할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 불어난다고 어, 아삽이 시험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십칠 절에 보니까 그 뒤에 어떤 반전이 일어나냐면은 성소에 성소에 성소는 우리 우리로 말하면은 성령이 안에 있는 우리 마음의 서, 서, 성전인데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뭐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 기도해 보니까 성소에 기도해 보니까 아, 내가 생각하는 게 잘못됐구나. 어, 무슨 말이냐? 이와 같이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는 말입니다. In the same way, the Spirit helps us in our weakness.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what we ought to pray for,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아삽이 이, 어, 어, 세상으로 육신으로 봐가지고 정말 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고 성령께서 바로 깨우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정말 우리는 또 아삽이 생각이 우리 지금의 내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임하지 않으면은 바로 이렇게 연약함이 찾아옵니다. 이 연약함을 이겨낼 때에만이 우리가 성령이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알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하시는 인생은 기도의 인생이 내 길이 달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책에 어, 내가 책을 읽어봤는데 우리, 우리 교회에 어, 기도가 내 인생이 달렸다.
인생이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아무런 그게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나 자신은 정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늘 힘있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 매일 고전, 고전을 읽는데요. 고전에 보면은 얼마나 그, 어, 우리, 어, 우리 동양 고전보다도 서양 고전을 읽어보십시오. 거기에 전부 다 내면에 하나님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고전을 읽을 때 우리가 인생이 더욱더 풍부해지고 우리가, 어, 우리가 저 성도들끼리 교제하는 건 괜찮지만 믿지 않는 자도 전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도들끼리 위로하고 격려하고 우리가 서로, 어, 힘을 줄 때 정말로 우리가, 우리 교회가 나날이 불어나는 것입니다. 그걸 꼭 아시고 내가 인생을 갖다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풍부해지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삽의 말처럼 우리가 이 십사 절까지는 정말로 하나님 원망하고 세상 육신으로 볼 때는 정말로 너무하구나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만, 그러나 십칠 절 이후, 이후에는 내가 성소에 들었을 때는 아, 하나님이 악인들을 멸하라고 어, 예수님이 우리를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가 육신으로 보지 아니하고 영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저자인 아삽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고백하지 않고 그저 육신에 따라 사는 사람은 형통하고 사업도 잘되고 건강하고 부를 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 권력을 장악하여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잘 되는 것을 본 아삽은 믿음이 연약해집니다. 그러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정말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힘이 부족합니다. 능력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본문의 말씀인 저자인 아삽도 믿음이 연약해졌습니다. 성령님의 힘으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옵소서. 강력한 믿음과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처럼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 이 율법책, 그러니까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안에 기도는 다 행하면 내 사업도 잘 되고 내 영혼이 풍성해지고 내 삶이 이 땅의 삶도 천국처럼 살아갈 수 있다는 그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내 예수님을 내 구주로 시인하여 형통한 삶을 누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심을 입고 예수님을 만날 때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사랑이 흐르는 교회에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또 힘찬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며 우리가 죄인인 것을 솔직히 고백하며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그 간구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언제나 사랑이 흐르는 교회 위에, 성도들의 가정 위에, 오늘 기도하시는 모든 기도 집사님들을 위해 하나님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늘 임재하여 우리의 삶에 복되게 하시기를 축원합나이다. 아멘.